아, 그 여자분이 많죠.
어, 누군가 왔. 어, 요.
어, 어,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엄청 고수인 것 같은데 팀장이에요, 팀장.
시작. 오, 잘하시네.
예, 저 오십 시간 있습니다.
오, 저는 삼십 몇 시간 하는데.
오,
오, 칠십 시간.
일단 출발,
칠 점, 아니, 칠십삼 시간.
일단 출발할까요, 저희끼리?
오,
좋아요, 출발합니다.
완료.
에, 제가, 제가 해야 됨.
출발!
그래, 랜, 이거 막 랜드 가려면 도, 도, 그, 변경 잘 잡아야 함.
큰일 났네. 나 병정 못 잡는데.
일단,
아,
일단 템 놔두고 와도.
아, 잘못 눌렀다. 어, 어, 미안해요.
아파요.
미안해요.
<laughs>
변경.
어, 병정.
정정.
뭐, 좀 빠질게요.
브레켄, 한번 브레켄한테 당함.
아, 아, 미친.
아이고.
아! 아니, 문을, 아니, 문을 통과해서 쏘네?
병정한테.
어, 나갔다.
계속 고민을 해.
아유.
어, 이제 이쯤 되면 이제 거인도 나올 텐데.
난 리방 할까요? 리방, 리방 하라고 하면은 투표 좀.
어떻게 해요? 리방 하라 해요?
리방 할 거면 투표.
어, 어, 여러분 마음대로 하세요. 저 이미 눌러버려가지고.
리방 할 거면 투표하셈.
근데 이 사람 리방위 하길 원하는 것 같은데.
근데 어, <laughs> 그 방장은 리방하기를 원하는 것 같아 보이기도 하고, 사실은.
<laughs> 예. 일단, 리방,
리방 안 할 거예요?
그냥 리방 하, 하죠?
아, 리방 할게요.
네.
마지막 뭐야? 어? 여기가 아니었나? 얘들아, 형 버리는 거야, 씨발?
날씨 다 좋은데 가고 싶은 곳 있으신가요? 없으면 어슈 갈게요.
예.
어슈가 뭐죠?
어, 몇 시간? 리썰?
저 이 분이요.
오.
어, 어,
저도, 저도 열 시간도 안 했어요. 저 여섯 시간 했어요.
강영님은요?
저 이제 막 이제 다섯, 오십 시간 넘었을걸요?
어머, 어떡해. <laughs> 어머, 애기들이 있어.
Non più tra i farfalloni amoroso, notte e giorno d'intorno girando, delle
캐리 부탁드립니다.
뭐지? 이름, 검치님은, 검치님 몇 시간이세요?
탑 두 개 시켰어요.
왜요?
저 이제 칠백 시간 가까이 돼요.
아, 진짜요?
예?
아, 근데 어쩌다가 리썰 하시게 된 거예요?
아, 저요? 애, 애들이 해서요.
거기 깔려요, 깔려요.
어, 예,
조심, 조심.
아, <laughs> 저런.
예?
아, 요즘 되게 뉴비 보기가 힘들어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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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에?
아하.
씨발.
아, 근데 이거. 어, 잠깐만.
뭐, 뭐.
<laughs>
헐, 이거 내가 죽였네? 죄송해요. <laughs> 야,
아이고, 죄송합니다. 내려갔는데, 나름 내려갔는데 바로 터렛이 있을 줄 몰랐어요.
아니에요.
어?
어?
누구 떨어졌어요?
아까, 아까 누구 자유낙하 하시던데? 어, 아, 아이고.
아, 잠깐만, 시작한 지 이 분이나 하셨으니까 낙댐을 혹시 모르시려나?
그럴 수도 있어요.
아, 그러면
어,
<laughs> 뭐예요?
<laughs> 모르겠어요.
아, 도마뱀.
어, 이틀.
왜 여기 있어?
아유.
제 무시하고 나가죠. 네.
나, 나갈 수가 있어요?
아, 아, 아이고. 얘, 얘 보내주고.
아,
아, 황당하네.
어,
그냥 무시하고 나갑시다. 안 되겠다.
예,
여기 이쪽으로. 아까 어시오 다들 제대로 못 가봤으니까 다시 한번 갈게요.
네. 여기 어디죠?
어, 이거 어디예요?
다들 왜 저 따라오세요?
어, 잠깐만. <laughs> 아니, 엥?
저, 어, 여기 어디예요?
다들 어디 가세요?
아, <laughs>
<laughs> 몇 킬로예요?
삼십이 킬로그램요.
어유. 아, 같이 나눠 들어요, 같이. 아니면 바닥에 내려놓고 계속 파밍하셔도 돼요.
와, 개 크다, 저거. 여기.
어, 저 이거 정지 버튼 있어, 정지 버튼.
벌레. 큰, 큰 벌레.
뭐예요?
큰 벌레. 오.
Hey, come on, boy.
어어어어어어.
오, 오, 쉣.
Hey, come on.
오.
Hey, come on.
걔 많이 아플 텐데, 맞으면?
Hey, come on. Hey, come on. Hey, come on. Hey, come on.
벌써 한 번 죽었네.
Come on. Come on.
오, 잘 잡으시.
어.
네. 이렇게 된 이상 강현님 함께 삽을 듭시다.
네. 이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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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어,
어, 어, 터렛, 터렛. 어.
어! 씨발. 아, 안 돼. 망했는데? 저런.
강현님 죄송해요. 저 때문에 터렛이 맞고 구하려다가.
아니에요. 제가 잘 못, 제가 잘 못 봤어요.
<laughs>
돼지고기 먹어요.
이 양반은 과자를 맛있게도 먹네.
돼지고기 맛도 좋고 영양 만점 가격도 싸.
줄여, 줄여놔야겠다.
강현님이 열 시간도 안 됐다고 하셨나요? 이제 열 시간?
아니요, 저 오십 시간.
아, 오십 시간?
네.
저, 저거 열 시간이요.
어쩔 수 없이 새로운 멤버를 영입해야겠네요.
네.
Hello, hello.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한국인 맞아요?
네, 맞아요.
아, 리썰, 시- 리썰 몇 시간이죠?
영 시간이요. 저 진짜 영 시간인데.
그럼 오늘 게임을 사셨나요?
네.
오,
발로란트 유저거든요.
여긴 발로란트가 아닌데.
방금 좀 하다 왔습니다.
에프피에스가 아닌데. <laughs> 건너, 건너실 수 있겠어요?
어,
도전? 도전? 달리면서 점프! 시프트
아, 씨!
어떡해.
아, 씨발. 아, 아니, 키가 씹혔어. 이 망할 게임.
보이지 않아
아, 좆됐다.
이거 또 이러네.
아이고, 아이고.
이거 돌아가라고 투표를 할까요?
이분이 투표를 알까요?
안 되겠다. 아, 그렇네요.
아무도 없어요?
이분 내려가는 법 모르시는 것 같은데.
<laughs> 너무, 너무 좋아하시는데?
아, 아니, 너무, 뭐지? 진짜 유비 너무 오랜만에 와서.
어,
이게
못 내려가시는데.
내리는 법도 모르면서 <laughs> 그냥 점프해. 아, 스템 받을까봐 그랬나?
오,
<laughs> 아, 어떡해. 아니, 저희 회사 막내가 캐리했네요, 맙소사.
오, 에이스네요, 에이스.
월급 올려줘야겠다. 터키슈트 좋아하세요, 다들?
그게 뭐예요?
어, 아, 죄송해요. 일단 사, 사드릴게요, 여기.
이거 입으면 뭐, 점프를 올라가요?
네, 맞아요. 점프를 올려하고 스태미너도 막 완전 많아져요.
진, 진짜예요?
오, 업데이트 많이 했네.
거짓말 치지 마세요. 거짓말 같은데?
아니에요, 정말이에요.
거짓말이랑 똑같은데요? 아, 어, 진짠가?
이제 그거는 해봐야 알아요.
근데 있잖아, 이거 손전등 어, 어떻게 어깨 올려놔요?
그거 모드일걸요?
어,
아, 모드예요?
예.
오케이. 익스 갑니다.
조심하세요. 이거.
그거 맞으면 아파요.